연매출 삼십칠억, 부가세 신고 기준 삼십칠억의 유튜버, 그리고 월 매출 육억. 네, 이분 역시 월 매출 육억이 됐다고 하는데요. 해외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분이 매출을 올렸다 내렸다 맞다 틀리다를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하고자 하고 싶은 말이 하나가 있어서 이것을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하는 것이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들이 일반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온라인 구매대행, 온라인에 대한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얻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어떤 거에 속고 있냐면 월 매출과 연 매출에 속고 있습니다. 자, 월 매출에 육억이라고 했을 때 이분이 일 년간 월 매출 육억, 일 년간 칠십이억, 매출 삼십칠억, 부가세 신고 기준. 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일 년간은 칠십이억이 되겠죠. 근데 이것은 뭐 단발성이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분이 단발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일 년간 칠십이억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나머지 연매출 삼십칠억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생각은 이렇게 하실 겁니다. 삼십칠억에서 그래서 육억을 제외한 나머지 삼십일억이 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잘 아셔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저희는 해외 구매 대행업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서비스 업이에요. 자, 그러면 연매출 삼십칠억을 만약에 신고를 했다. 연매출 삼십칠, 수수료를 삼십칠억 원어치를 벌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수수료를 삼십칠억을 벌었다고 한다면 저희가 수수료가 한다는 건, 어, 판매가가 있겠죠. 판매가가 있어요. 네이버든 큰뭐, 아, 쿠팡이든 판매가에서 저희의 매입가를 뺍니다. 매입가. 해외에서 구매한 가격을 빼고 그 다음에, 어, 배송비, 운송료를 빼게 됩니다. 이렇다고 한다면, 네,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네, 생각보다 대표님들이 보시기에 상식적으로, 자, 판매가는 네이버에서 육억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인증하신 건 월 매출 육억이라고 인증을 하신 거는 네이버 또는 네이버 또는 쿠팡에 대한 매출을 인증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 육억을 판매가에서 매입가에서 배송비를 빼야 되겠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육억의 판매가에서 이만큼을 뺀다고 하시면 마진을 오십 퍼센트로 잡아볼게요. 구매 대행은 마진이 유럽 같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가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국에서 예전에 오십 퍼센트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현 시점에 중국에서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많아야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가져가고 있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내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유럽이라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어, 물론 제가 파는 건 특별한 아이템들은 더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지만 특별한 아이템들은 특별하게 많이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적게 판매를 하고 적당한 수익을 가져가는 거지 저렇게 많은 매출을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걸 아무리 많이 쌓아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가져가기 어려운 이유가 경쟁자들이 달라붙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무한정 늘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몰래 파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했을 때 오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져간다고 쳐도 정말 보수적으로, 아니, 정말 많이 잡았을 때 오십, 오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져간다고 쳤을 때 삼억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 일 년에 연매출 삼십칠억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자 보세요. 여기에 이분이 지금 보시면 제가 단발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이게 매달 육억씩 매출이 나온다고 하시면 이 매달 육억에 대한 인증을 네이버 인증을 하시거나 쿠팡 인증을 하시거나 그런 매출 인증을 하셨을 확률이 높겠죠. 정말로 이러면 연-, 연매출 삼십칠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삼십칠억이 될 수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실질적으로는 절대로 불가능, 불가능한 수치예요. 그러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다고 쳤을 때 많이 잡아야 이십 퍼센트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육억에 이십 퍼센트면 일 점 이억이 되겠죠. 네, 일 점 이억. 일 점 이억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해도 삼십칠억이 나오느냐? 안 나오게 되겠죠. 연매출이, 어, 대충 한 십, 십오억 정도 될 겁니다. 이게 정말로, 어, 대표님께서 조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분이 뭐래, 저분이 뭐에 파는지를 알고 있어요. 물론 저분께서 매출 삼십칠억에 배대지도 수입도 포함을 하고 여러가지 강의 사업이든 여러가지 사업들을 다 합산을 했을 때의 매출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분의 강의는 온라인 강의 경우에 온라인에 삼백삼십만 원이에요. 본인의 사이트에서 삼백삼십만 원의 강의를 하셨던 분입니다. 원래 오프라인 강의는 삼백구십구만 원이었어요. 삼백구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삼백구십만 원이 넘었던 걸 지금 현재 온라인에서 삼백삼십만 원을 판매를 하고 계시고, 이게 다른 유튜버들과 협업을 하면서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이백만 원에서 근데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한 기수에 오십 명을 뽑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럴 수가 있겠죠. 이백오십만 원이 오프라인이거든요. 일 점 이오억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에 일 점 이오억의 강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연매출 삼십칠억 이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만약에 마진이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지고 구매 대행을 한다고 했을 때에 거의 칠십억 원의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물론 매출을 뻥튀기 하는 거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출을 뻥튀기 하는 방법들은 이런 거죠. 오백만 원짜리 하나 팔면, 명품 같은 것들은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하나 팔고 두 개 팔면 한 달에 두 개, 세 개만 팔아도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매출이 몇 억, 몇 억까지 가는 거 생각보다 빨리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저런 것만 보고 쫓아가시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프라인만 오십 명이요. 온라인 가입치면 뭐 오십이 아니라 백 명, 이백 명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백 명, 이백 명이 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다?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교육이 유지가 되는, 단톡방이 유지가 되는 기간이 삼 개월도 되지 않습니다. 삼 개월만 유지를 한다고 합니다. 삼 개월 동안 사실 실질적으로 제가 교육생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해외 구매 대행이 자리 잡는 시간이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 열심히 해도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삼 개월만 딱 하고 단톡방이 사라지고 나면 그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케어를 받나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그런 것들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사업인데 쉬운 것처럼 이야기하죠. 유럽을 가면 뭐 쉬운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유럽이라고 쉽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거를 잡아가지고 어떤 거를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컨셉이 저-, 명확하지 않다면 절대로 어렵습니다. 그러면 유럽에 있는 인기 있는 상품들, 이분들이 이야기하는 건 유럽에 있는 브랜드들을 올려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유럽에 있는 브랜드만 올리면 그럼 잘 팔리느냐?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유럽에 있는 브랜드들 중에서 인기 없는 브랜드일 수도 있고 인기 있는 브랜드일 수도 있고, 그 브랜드가 정말로 좋은 브랜드인지 나쁜 브랜드인지 수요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이 없는데 그냥 브랜드 올리세요라고 해서 판매를 한다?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렇게 배워버리면 사실 다 똑같은 브랜드를 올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런 식의 온라인 사업을 하시면 절대로 돈을 벌 수 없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강사들만 돈을 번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나만의 것을 해야 돼요. 브랜드를 찾더라도 나만의 브랜드를 찾아야 됩니다. 어떤 거? 내가 관심 있는 거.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온라인에서는 내가 관심 있는 것을 판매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온라인에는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해야지 더 잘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말씀하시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남들이 원하는 걸 팔아야 된다. 물론 남들이 원하는 걸 팔아야 하죠. 근데 그것은 반자동의 경우에 하는 겁니다. 반자동 같은 경우는 돈을 들여서 내가 수많은 상품들을 무한정으로 깔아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하지만 유럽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남들이 다 올리는 브랜드? 그거 프로그램으로 올리면 일 분에서 이 분이면 올라가요. 소싱 할 필요 없어요. 왜? 브랜드 하나 잡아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싹 등록하면 되니까. 마진 얼마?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잡고 올리시면 됩니다. 부가세 환급 받을 수 있다라는 기준으로 그냥 올리면 되는 거예요. 독일 같은 경우는 부가세 환급이 카테고리별로 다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십 퍼센트, 전자제품은 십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부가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온라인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내가 십구 퍼센트의 마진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제품들보다 십구 퍼센트 이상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사-, 내가 돌려받은 십구 퍼센트를 제외하고 우리나라에서 내는 부가세를 계산을 한 다음에 이것저것 다 따져가지고 계산을 한다고 치더라도, 상품을 등록한다고 치더라도 아마존 독일에 있는 제품 가격 그대로를 우리나라에 올려놓는다고 하더라도 수익이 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부가세로 환급 받으면 돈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알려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브랜드 막말로, 자, 독일 브랜드 보세요. 이렇게만 치더라도 독일의 뭐 벤츠, 비엠더블유, 자, 이거 보고 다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아, 벤츠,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팔 게 없다. 이러면 구매대행 하기 어렵습니다. 저걸 보고도 내가 팔 수 있는 걸 찾아내셔야 되고 생각을 해내셔야 돼요. 푸마, 아레나, 버켄스탁 등등, 뭐 몽블랑도 있고요. 엠씨엠 쭉 나오죠. 얘만 나오느냐, 이렇게 사이트를 찾아보시고 뒤져보다 보면은 많이들 나와요. 대표님들이 아실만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 저렇게 검색해가지고 대량 프로그램으로 등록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온라인 구매 대행은 그런 식으로 하면 금방 먹힙니다. 누구한테? 돈이 많은 사람한테. 돈이 많은 사람한테 잡아먹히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인기 브랜드, 내가 사고 싶은 브랜드, 내가 알고 싶은 브랜드, 이런 것들을 남들이 하지 않는 브랜드들을 찾아서 상품을 등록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하는 게 어렵겠죠. 어렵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쉬우면 돈을 벌 수 없어요. 제발 생각을 조금 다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다시피 십 명? 똑같은 거 배우고 똑같은 거 올리겠죠? 똑같은 거 올릴 겁니다. 근데 이거는 오프라인만 오십 명이에요. 온라인까지 합치면 백 명, 이백 명이 될 겁니다. 다 똑같은 거 올려요. 브이오디 보고 무한정 증식할 수 있겠죠.
그 시기, 그 상황, 그 현 시점에서가 아니라 정해져 있는 시점에서 계속 똑같은 상품들만 공개가 되고 똑같은 상품들만 홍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온라인으로는 돈을 벌기 어렵습니다. 누가 매출을 얼마를 했고 누가 어떻게 돈을 벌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표님들이 생각했을 때 매출이 아닌 다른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 연매출 삼십칠억? 정말 대단한 수치예요. 퍼센트를 잡으면 마진을 십 퍼센트를 잡으면 연매출을 삼백칠십억을 하셔야 되고 마진을 십 퍼센트만 잡고 판매를 한다고 치면 혼자서 삼백칠십억을 팔아야 됩니다. 삼십 퍼센트일 때는 백이십삼억, 삼 점 삼억을 팔아야 합니다. 이게 혼자서 한 달에 삼십 퍼센트 마진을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십억씩 팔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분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런, 이런 육억의 매출이 아니라 어, 매출을 자랑을 할 때 십억의 매출을 자랑하시거나 했어야겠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육억의 매출이 몇 월 달에 나왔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건 최대로 찍었을 때 저 매출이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최소가 된다면 저것보다는 적겠죠. 저것보다 적을 겁니다. 만약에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육, 오, 육억을 계속 평균적으로 했다라고 한다면 육 개월치 또는 일 년치를 공개를 했을 거예요. 단 몇 월 달에 매출만을 자랑하진 않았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저 매출이 매번 나오지 않는다고 치면 그분이 이야기하시는 것이 해외 구매 대행만으로 삼십칠억을 하지는 않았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만으로 월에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 가시는 분들은 종종 나타나고 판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삼억에서 오억까지 판매를 한다라고 스스로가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나왔어요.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이러한 숫자, 국세청 인증, 매출이 얼마요? 이걸로 인증할 수 있다? 없습니다. 내, 내가 어떤 상품을 팔았고 어디에서 구입을 했고 이런 것까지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내가 판매가 된 사람들까지 투명하게 공개를 하지 않는다라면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엑셀에다가 장난질 해도 장난질 해놓고 그거 가지고 매출 인증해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발 매출 인증에 속지 마세요. 엑셀로 보여준다고 한들 그거 믿을 수 있어요? 숫자 하나만 바꾸면, 숫자 조금씩만 바꾸면 수치 바꾸는 거 일도 아니에요. 네이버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가 오픈해가지고 보여준다? 그러면 믿을 수도 있겠죠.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해준 사람이 있을 것 같나요? 내 뭘, 내가 판매한 사람들의 뭐 마, 마진 이런 것들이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제발 내 매출을 얼마를 팔았고 내가 얼마를 벌고 있고 월 매출 얼마를 냈고 이런 것들을 제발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표님들만의 아이덴티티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것이 없으면 절대로 지속할 수 없습니다. 해외 구매대행 절대로 쉽지 않은 사업이에요. 이거를 누구나 다 저렇게 돈을 버는 것처럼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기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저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 하셔야 되고, 모르면 와서 질문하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도 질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많이 아니까는 그러시겠죠. 근데 모르면 정말 와서 물어보십시오. 알려줄 수 있는 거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뭐 파는지는 못 알려주겠죠. 그거는 저의 자산이기 때문에 저희 교육생들한테는 투명하게 오픈을 하지만 그런 것을 제외하고는 다 알려드리겠다니까요. 그러니까 와서 편하게 질문하세요. 저는 제가 온라인을 하면서 질문을 할 곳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을 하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런 거를 질문을 할 때 대표님들한테 강의를 들으라고 한 적이 있는지, 아니면 내 강의를 제가 채팅방에다가 홍보를 한 적이 있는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린 다음에 제 채팅방에다가 홍보를 한 적이 있는지 한 번이라도 그런 걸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저는 제가 직접적으로 제 영상을 제 오픈톡방에다 올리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른 데 나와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 사백만 원 정도 하던 강의가 이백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는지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이 더 이상 찾아가는 사람이 없어졌기 때문에 가격은 떨어진 것이고요. 그 사람이 정말로 실적을 많이 냈다고 한다면 그 사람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야겠죠. 근데 이분이 뭐 월 매출에 일억을 넘는 분들이 사십 명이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본인이 이야기하는 인터뷰들 또는 커리큘럼 홍보를 할 때 거기 나오는 사람들은 일억이 넘는 사람들 중에서 단 한 명도 인증을 하지 않고 인터뷰를 하지 않았을까요? 삼백만 원 법니다. 인터뷰를 했어요. 저는 오십 대 교육생분께서 월 천만 원 몇 달간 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고 자랑 안 해요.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 그러고 자랑하는 건 결국에는 강사들만 도움이 되는 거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터뷰를 안 하는 것도 있고, 새로 듣는 분들이 단순히 그런 것만 보고 희망팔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터뷰를 하지 않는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매출을 속지 마시고 그분에 대한 후기를 조금만 더 찾아보세요. 좀만 찾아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누군가를 알게 됐으면 다른 강사들 사이트, 다른 데들 여러 군데 들어가가지고 질문해보세요. 그 사람한테 강의 듣는 사람들이 반드시 나온다니까요. 어떤 강의인지 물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어떻게 가르치는지 제발 대표님들한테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 건 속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구매대행 잘 준비하셔서 오랫동안 롱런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 대표님들이 성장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